네, 안녕하세요. 사월 일일, 음력으로는 삼월 일일입니다. 뭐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뭐가 떴어요. 새벽에 잠깐 잠에 깨서 이렇게 보니까 어 얘네들이 뭐 사월 일일이라고 만우절이라고 뭐 했나 그랬더니 아이고, 채굴률을 줄여버린다네요. 그래서 자세히 이제 아침에 읽어보니까 어 뭐 니콜라스 멋지네요. 아, 속을 확 까고 어, 파이오니어들한테 어차피 파이오니어 지금 삼천삼백만이에요. 뭐 여러 가지 소리 있었지만 삼천삼백만이고 현재까지 삼백억 개 채굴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남, 삼백오십억 개, 이제 나머지 삼백오십억 개 가지고 이제 이 겨-, 어떻게 하겠다. 아주 경영층이 아주 확실하게 밝히네요. 이거 해주세요 라고 이제, 어, 얘기했는데 핵심적인 건 다섯 가지예요. 핵심적인 건 다섯 가지인데 이제 추천하는 팀 보상을 늘리기 위해서 파이를 채굴하도록 방패 친구들을 많이 초대해 주세요. 뭐 한 명 하시는 분, 두 명 하시는 분, 다섯 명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많이 초대해 주세요. 이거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기존 추천한 사람이, 사람이 이제 저도 보게 되면 뭐 이렇게 한 백오십 명 되는데 백십육 명 그래도 많이 된 거예요. 최근에. 이게 맨날 백 명이 안 되더라고요. 이 사람들도 다 할 수 있도록 좀, 어, 잘 하라고 좀 상기시켜주고, 그 다음에 락업 설정 좀 해주세요 하고 위, 그렇게 해서 위탁을 하고, 현재 잠금 commit이, 그러니까 lockup이 이제 많이 증가하고 있다. 구글로 돌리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어, 락업 많이 해주세요라는 거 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앱 사용 보상을 늘리기 위해서 파이 브라우저 디렉토리에 있는 앱에 좀 참여 좀 해주세요. 어차피 뭐 이런 앱에 참여하는 사람들끼리의 화폐를 만들기 위한 거니까 해커톤 대회도 하고 앱을 마-, 암만 많이 만들어도 사람들이 안 쓰면 소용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앱에 많이 참여해 달라는 것이고, 어, testnet 노드를 해서 노드 보상을 늘려주세요. 어, 이렇게 핵심적인 거 요구사항이 다섯 가지예요. 그러면서 이제 내 현, 현재 내용 정보는 현재 삼백억 개 채굴이 됐다. 이제 삼백오십억 개를 더 채굴할 거다. 그 다음에 경영층하고 그 인사이더들이 삼백오십억 개는 따로 이제 갖고 있는 거니까, 자, 나머지 삼백오십억 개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되니까, 어, 삼십 퍼센트 된 거죠. 정확히 삼십 퍼센트 된 거니까 이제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남은 거죠. 네, 칠십 퍼센트 중에서 이제 그 중에 삼십오 퍼센트는 경영층, 그 다음에 내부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삼십오 퍼센트는 이제 미래의 채굴자들에게 오는 내용인데, 뭐 이거 뭐 바쁘신 분은 이 결과 다섯 개만 아셔도 되지만 그래도 또 전반적으로 다 알고 계시면 어, 암만 해도 확신이 생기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 일 채굴 속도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발표된 어, 파이데이 때 발표된 보상 발행 공식에 따라 월간 조정의 일환으로 다시 떨어집니다. 삼월 십사 일에 발효된 새로운 채굴 메커니즘을 통해 파이오니어는 다양한 어, 활동을 통해 개별 채굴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파이 락업, 앱 사용, 노드 작업, 방패, 그 다음에 추천, 이 다섯 가지 아까 말씀드린 걸 포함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세히 알아보기 또는 지금 마이닝 속도 향상, 요, 여기에 나와 있죠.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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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st mining rate, 요거 read more, 요 두 개 이제 거기에 있다는 소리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업데이트된 파이 백서의 새 챕터와 함께 mainnet을 출시했습니다. 아, 토큰 한 페이지, 그러니까 토큰 모델 및 채굴에서는 파이의 공급 모델, 새로운 채굴 메커니즘 및 공급 한도 내 채굴 보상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링크된 십이월 백서를 다음 세부사항에 대한 참고로 사용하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 일부터 감액 보상 지급 공식이 적용이 됩니다. 파이데이 때 이제 그 반감했죠. 특히 시스템 전체의 기본 채굴 속도, 베이직 채굴 속도는 다음 섹션에서 설명하는 공식으로 정의된 월별 공급 한도를 기반으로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월 공급 한도를 만드나 봐요. 어, 모든 코인 회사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헬륨 코인도 이런 게 있고요. 어, 베이직은 어, 기본은 한 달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고 공식에 따라 다음 달에 조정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 일 십이월 백서에 명시된 새로운 보상을 포함하는 새로운 채굴 메커니즘이 발효되었습니다. 파이오니어들은 이제 파이 락업, 앱 사용, 노드 운영을 통해 네트워크에 더 새롭고 다양한 유형의 기여를 함으로써 개별 채굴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뭐 어떤 것도 마찬가지지만 자, 결국 우리 시간이에요. 우리 우, 어, 코인을 주는데 당신 시간을 좀 달라, 이 소리거든요, 기본적으로. 보상 발행 공식에 따라 기본 마이닝 비율은 계획에 따라 사월 일 일에 오늘 다시 하락합니다. 이런, 이런 새로운 베이직은 파이오니어가 사월에 첫 번째 새 마이닝 세션을 시작할 때 적용이 되며 오늘 적용되며 사월 한 달 내내 유지됩니다. 오월 달에 가면 새로운 베이직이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은 삼월 일 일에 발표된 보상 지급 공식, 베이직이 계산되는 방식, 파이오니어가 개인 채굴 속도를 높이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상 발행 공식의 첫 번째 버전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 일에 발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채굴 활동과 함께 시스템 전체의 기본 채굴 비율이 공식에 의해 결정된 월별 공급 한도에 따라 감소합니다. 월별 공급 감소는 매월 일 일에 발생하며 해당 월말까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사월 일 일에 되고 오월 달에도 바뀐다는 소리죠. 이런 베이직은 해당 공식에 따라 계속 조정되며 향후 월 단위로 감소할 예정입니다.
이제 가만히 있으면 계속 준다는 소리죠. 새로운 기본 마이닝 비율은 각 파이오니어의 첫 번째 새 마이닝 세션이 시작될 때 적용이 됩니다. 이 공식은 파이오니어 채굴 보상이 십이월 백서에 발표된 바와 같이 채굴 보상에 할당된 총 공급 한도인 육백오십억 개 내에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육백오십억 개 이거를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새로운 마이닝 메커니즘과 함께 감소하는 지수 함수는 어, 성장성, 접근성, 그 다음에 앞으로의 그 라이, 수명, lifetime, 그 다음에 희소성에 대한 네트워크의 필요성 균형을 유지합니다. 계속 가야지 뭐 앞에 있는 사람만 다 채굴하고 뒤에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이게 삼천삼백 명 갖고 하는 건데 삼천삼백만 중에서도 뭐 안 하는 사람, 모르는 사람, 그냥 누가 하래서 하는 사람 하게 되면 완전 빛 좋은, 빛 좋은 개살구 되니까 이제 실제 활동하는 사람들을 많이 찾고 싶은 거고, 기존의 삼천삼백만 명도 거진 장롱 속 파이코인이 아니라 활동성 파이코인으로 만들기 위한 경영층의 속마음이겠죠. 그래야 되겠죠. 네트워크에 대한 기여에 대한 개척자 보상의 규모를 적절하게 조정합니다. 베이직은 줄어들었지만 이제 개척자들은 네트워크의 다른 유형의 기여를 하고 개별 채굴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더 많은 방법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새로운 마이닝 메커니즘의 목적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활동을 좀 해달라 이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에 십이월 백서의 해당 공식에 따라 lockup, 앱 사용, 노드 운영과 같은 새로운 유형의 보상과 함께 새로운 채굴 메커니즘이 적용되었습니다. 감소하는 네트워크 보상 발행 공식의 첫 번째 버전과 새로운 마이닝 메커니즘은 함께 메인넷 단계에서 파이 네트워크의 토큰 모델 및 마이닝 설계 개발의 주요 발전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증분 단계는 폐쇄형 메인넷 기간이 토큰 모델링 및 시뮬레이션뿐만 아니라 진행 중인 발견을 기반으로 특정 공식을 반복할 수 있는 네트워크 기회를 제공하는 방법을 잘 보여줍니다. 자기네들이 앞으로의 발전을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이렇게 줄여가면서 하는 수밖에 없겠다. 왜? 얘네 목표는 삼천삼백만이 아니잖아요. 일억 명이잖아요. 지금 삼천삼백만 명 하는데 이미 반이 소지돼, 소진됐으니까 나머지 육천칠백만 명의 pioneer들 이런, 어, 이런 커뮤니티를 만들려면 이제 삼백오십억 개를 가지고서 나머지 이제 칠천, 칠천만을 또 채워야 되겠죠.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래의 감소 지수 공식은 mainnet과 신규 마이닝에 대한 미래 데이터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보상 발행 공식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첫 번째 버전은 미래의 채굴 보상을 위한 삼백오십억 개의 잔여 공급량, 어, 확실히 해줬죠. 그럼 현재 삼백억 개 했다는 소리죠.
파이오니어 lockup 및 전체 생태계 요인과 같은 과거 데이터, 시뮬레이션 및 최상의 가정을 기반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남은 파이코인 삼백오십억 개는 실제 파이오니어의 모바일 잔액에 대한 현재 사용 가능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야, 이게 지금 한 삼백억 개가 삼천삼백만 명에 대한 했는데 이거 그냥 돈 된다니까 누르는 사람들도 제법 많고 이 사람들이 실제 앱에서는 활동을 안 하네. 저 같은 사람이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사람한테 계속 많이 줄 수 없다라는 거죠. 기업의 그 발전을 위해서. 보다 정확한 수치는 네트워크 케이와이씨 속도와 앞으로 얼마나 많은 파이가 mainnet으로 이전되는지에 따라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 저도 뭐 지금 뭐 이만 개 넘었지만 사실은 뭐 제가 노력해서 하는 건 얼마 안 되고 실제로 그 중에서 뭐 한 뭐, 뭐 한 칠십 퍼센트 받겠죠. 한 칠십 퍼센트 받으면은 이제 나머지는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삼백억 개가 발행된 것으로 알게 돼 있지만 인정을 안 해주는 게 제가 보기에 백억 개는 생길 거예요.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로스가 생기죠. 이제 그거 되면은 정확히 나온다. 지금은 정확하지 않다. 지금 이 소리고요. 자기가 갖고 있는 것에 이제 뭐, 어, 자기가 소개한 사람들 중에 활동하는 사람과 활동 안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활동 안 하는 사람이 마-, 많은데 활동하는 사람이 다 있는 경우에는 제대로 받겠죠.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파이오니어가 앞으로 채굴할 수 있는 파이의 예상 개수는 삼백오십억 개입니다. 월간 베이직은 어떻게 계산이 됩니까? 십이월 백서에서 저-, 시스템 전체의 기본 채굴 속도가 일정 기간 동안 공급 제한 내에서 채굴 보상 발행을 유지하기 위해 동적으로 조정된다고 명시했습니다. 기간은 매년, 매월, 매일, 매시간 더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단순화를 위해 동적 베이직을 월 단위로 시작합니다. 즉 베이직은 한 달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고 매월 말에 보상 발행 공식과 네트워크의 채굴 활동에 따라 조정됩니다. 한 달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베이직으로 시작하여 파이오니어는 새로운 공급 제한, 새로운 보상이 포함된 새로운 채굴 메커니즘, 베이직의 보다 역동적인 특성, 많이 활용해달라 이 소리예요. 앱, 브라우저에 있는 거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개념이 복잡하고 모두 파이오니어의 채굴 보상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감안할 때 시간이 걸립니다. 동시에 월간 기간은 보상 발행 공식에서 벗어나는 파이의 잠재적 과대 과소 발행을 수정하기에 충분히 짧고 파-, 베이직은 개척자가 pioneer가 따라하고 채굴을 위해 네트워크에 대한 기여도를 조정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안정적입니다. 아, 저는 네트워크의 기여도가 요즘은 별로 없거든요. 거기에 있는 동영상도 보고 앱도 보고 뭐 게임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플랫폼에 와서 노는 시간, 이 시간에 대한 보상이에요.
매월 B는 이 공식을 기반으로 해당 월에 공급 한도와 전월 말일의 모든 활성 파이오니어의 모든 보상 개수의 합계를 기반으로 계산이 됩니다. 이 basic은 한 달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고 다음 달 일 일 다시 업데이트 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주어진 월에 대한 basic의 값은 위의 보상 지급 공식에서 해당 월의 일별 공급 한도를 합산하여 해당 월의 일벌, 일별 균등 할당을 위한 월의 일수로 나눈 후 다시 나누어 계산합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고요. 이렇게 돼서 한 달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면 매월 실제로 채굴되는 파이의 총수는 적극적으로 채굴하는 파이오니어의 총수에 해당 월에 기여한 금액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제 왜 이 대 팔의 법칙에 의해서 보통 이십 퍼센트는 열심히 하고 팔십 퍼센트는 놀아요. 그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벌어주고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수익밖에 안 줘요. 아는 거죠, 얘네도. 파이를 <laughs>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성과급 제도를 주겠다. 열심히 일하는 이십 퍼센트한테 많이 주고 그냥 뭐 돈 되니까 하자라고 한 팔십 퍼센트한테는 조금만 주겠다. 이렇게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 삼백오십억 개의 채굴 보상 공급이 가정됩니다. 이처럼 월간 basic은 파이오니어의 수와 채굴 속도가 예상치 못한 증가로 인해 파이가 과잉 발행되어 보상 지급 공식에서 벗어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 열심히 일하는 사람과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을 똑같이 돈을 나눠주다 보면 이게 완전히 우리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우리 파이와 친한 사람은 많이 주고 안 친한 사람은 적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대 팔의 법칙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러한 월별 편차가 지속적으로 큰 경우 네트워크는 파이의 월별 발행은 일정하게 유지되지만 basic은 보다 세분화된 시간 epoch 기반으로 조정되는 B 모델의 보다 동적인 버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내가 플랫폼 깔아놓은 거, 이 플랫폼 깔아놓은 거는요, 우리 플랫폼을 많이 이용하고 우리 플랫폼에서 놀고 우리 플랫폼에서 보험도 하고 뭐 여행도 하고 뭐도 하고 게임도 하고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랑 안 하는 사람이랑 똑같다? 하루에 한 번만 누지르면? 그렇게 되면 우리 망합니다. 지금 이 소리예요. 파이가 과잉 발행되는 거죠. 쓰지도 않을 사람이 다 갖고 있는 거죠. 화폐는 이렇게, 이렇게 되면 화폐가 유동성 함정에 빠져버리게 되는 거죠. 유동성 함정에 빠지지 않는 활동적인 파이코인을 만들고 싶어, 싶어지는 거죠. 개척자들은 어떻게 파이코인을 많이 채굴할 수 있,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이런 친구 초대하고 기존 추천님이 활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상기시켜주고 lock up하고 그 다음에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디렉토리 앱에 참여하고, 이게 제일 지금 이 사람들이 앞으로 제일 바라는 여기 파이 브라우저, 파이 지갑 만들면서 파이 브라우저 있죠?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디렉토리 앱이죠. 물론 돈 들여서 테스트 노드 하는 것도 좋죠. 근데 이 사람들이 앞으로 이 오월 달부터 이제 뭐 한다는 거는 앱 사용 보상일 겁니다. 저는 이런 면에서는 빵점이죠. 네, 오늘 파이 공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